이천십칠 년 새해를 맞아 영등포구 체육회 시무식을 개최했습니다. 오일 영등포구 체육회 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시무식에는 체육회 임원과 종목별 협회장 등 칠십여 명이 모여 한 해 각오를 다졌습니다.
질적으로 또 한 단계 성장을 이뤘습니다. 또한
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앞으로도 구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더 발전하는 영등포구 체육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당부했습니다.
고생을 또 많이 하셨는데 그 다시 두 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함께 모여서 함께 노력을 하면서 영등포의 체육회가 성장하고 노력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한편 영등포구 체육회는 영등포구 체육회와 영등포구 생활체육회를 통합해 지난해 새롭게 출범했으며 지역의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종목별 체육대회를 개최하는 등 체육의 가치를 구민 모두가 공유할 수 있도록 앞장서고 있습니다.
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난해에는 구청의 전폭적인 지원.